우선 저희가 어, 코바늘 시작하는 데에 있어서 실 잡는 법, 바늘을 잡는 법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오른손에 실 끝부분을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 왼손을 펼쳐주세요. 그래서 왼손이 보이는 앞쪽, 앞쪽에서 뒤쪽으로 새끼손가락 쪽으로 한번 감아주시고, 두 번째 손가락에 앞에서 뒤로 감아주시고, 첫 번째하고 세 번째를 이 끝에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게 항상 시작이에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신 분들은 바로 뒤로 실을 구부리면 구자 뒤집어진 모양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실을, 요 실 자체를 뒤로 한 바퀴 돌려서 돌려서, 그쵸? 구 뒤집어진 모양. 요게 이제 시작 자세라고 보시면 돼요. 왼손이 요렇게 시작을 잡고 있는 것 자체가 좀 힘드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 저희가 손가락을 보통 요렇게 쓰기 때문에 두 번째 손가락하고 첫 번째 손가락이 이렇게 맞닿는 것처럼 쓰기 때문에 첫 번째하고 세 번째가 이렇게 맞닿는 자세 자체가 조금 어색하실 거예요. 이렇게 실이 잡는데 좀 익숙해지셔야 되고, 바늘은 연필 잡듯이 잡아주시면 돼요. 요렇게 잡으시는 분도 있어요. 아래로, 손잡이가 아래로 내려가게 잡으시는 분이 있고 위로 올라가게 연필 잡듯이 잡으시는 분이 있어요. 요렇게 잡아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시작 준비 자세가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 이제 많이 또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오른손으로 바늘을 잡고 주로 돌리는 역할을 해요. 저희가 바늘을. 그다음에 왼손은 두 번째 손가락이 이렇게 팽팽하게 돼 있어서 실이 팽팽하게 잡혀 있어줘야 되고, 첫 번째하고 세 번째는 저희가 항상 코, 마지막 코를 딱 잡아준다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손가락이 요렇게 맞닿아 있죠? 이 손톱 끝과 손톱 끝, 손끝으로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제 오른손으로 설명을 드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 손가락 옆면 쪽에 손을 대시는 분들이 있는데 손가락 끝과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기본. 보통 저 이렇게 보면 요렇게 맞닿아 있죠? 네, 요렇게 맞닿아 주시는 게 또 중요하고요. 자, 이제 사슬 한번 해볼게요. 사슬. 앞에서 지금 저희 보는 방향에서 큰 원으로 바늘이 들어가요. 바늘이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근데 나올 때 실을 감아서 데리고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실을 데리고 나와줘야 된다. 자, 들어가고 실을 바늘에 걸쳐서 이렇게 한번 감아서, 요렇게 감으시는 분들 있어요. 이게 당기기가 더 편하니까 이렇게 감는 게 아니라 실을 실 아래에서 이렇게 한번 얹어주시는 거예요. 얘는 실 위에 있는 거죠. 바늘이. 바늘이 실 아래에 있어야 돼요. 바늘이 실 아래. 자, 실, 요 실 중심으로 본다면 왼쪽, 오른쪽, 아래, 위, 아래, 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왼쪽, 왼쪽이라고 설명드릴게요. 그러면 왼쪽에서 이렇게 걸쳐줘야 돼요. 오른쪽에서 걸쳐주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 당기지 마세요. 전 지금 잡아 당긴다고 얘기하거든요. 감아서 데리고 오는 거예요. 감아서 데리고 오는 거. 제가 중간에 이렇게 바늘을 한 번씩 아예 오른손에서 다 놔도 왼손이 이렇게 잘 잡아주는 역할이 중요하고요. 이거는 이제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데리고 오는 거다. 얘를 감아서 바늘에 한번 실을 감아서 지금 그 들어간 구멍으로 다시 나오는 거죠. 자, 여기 구멍을 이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에요. 이 구멍에 나올 때 실을 데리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자, 요 부분이 사슬이라는 저희 기법이고요. 제일 기본 기초 기법이에요. 자, 사슬, 사슬. 이렇게 시작점에 그냥 첫 번째하고 세 번째가 이렇게 잡고 있어도 되는데 저희가 보면 이렇게 따라가줘야 더 잘 돼요. 자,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의 동영상을 계속 반복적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저 좀 시끄러워도, 시끄러워도 이 부분 이제 좀 많이 봤다 그러면 소리 끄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속도 좀 빠르게 보셔도 되고요. 재생 속도 조절하는 법 있어요, 유튜브에. 자, 보시면 돌려서 나오죠. 자, 실, 바늘이 감아서, 실을 한번 감아서 데리고 나옵니다. 그쵸? 데리고 나와요. 여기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요 코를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마지막 구멍을. 자, 바늘 한번 빼봐도 이렇게 구멍 살아있죠? 이 끝을 손끝으로 잡아준다라는 게 가장 중요하고, 저희가 나올 때 두 번째에 걸려있는, 이 두 번째 지지하고 있는 실이 팽팽하게 줘요. 이, 이 손가락 자꾸 이렇게 내리지 마세요. 잘 안 돼도 팽팽하게 잡으시면서 요 구멍을 안 작아지게. 저희가 바늘이 밑으로 갈수록 좁아지기 때문에 이 구멍이 작아지는 게 기본이거든요. 이렇게 잡아줘야, 작아져야 돼요. 근데 작아지게 하지 않기 위해서 첫 번째하고 세 번째가 이 고리 끝을, 이 코 끝을 꼭 잡아주는 거고, 이 첫 번째하고 세 번째가 꼭 잡아줘야 돼요. 바늘을 빼도 이렇게 잡혀 있어야 됩니다. 하고 이 실을 데리고 나올 때 구멍이 작아지지 않게 하는 역할을 첫 번째하고 세 번째 손가락, 엄지하고 중, 중지 손가락이, 그리고 검지 손가락에는 실을 탱탱하게 유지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멍 사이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게. 자, 요렇게 좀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딱 나오죠? 이때 중요한 건 오른손 바늘이 고리를 나올 때는 이 앞에 낚시, 낚시고리 같이 갈고리 같이 생긴 부분이 아래로, 아래로 이 고리를 통과하면서 올라오고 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이게 자연스러운 사슬 뜨는 방법이에요. 이게 자연스럽게 내가 이렇게 익숙해질 때까지, 나의 속도가 요 정도 잡혀질 때까지 계속 한 코씩 따라가면서 잡아주면서 하셔도 됩니다. 요렇게 유지해 줄 때까지 천천히 한번 해보시면 좋아요. 요게 사슬이 어느 정도 되셔야, 이 사슬이 어느 정도 되셔야 다음 저희가 한길긴뜨기라는 거를 할 수가 있어요. 짧은뜨기도 그렇고요. 요 고리를 자유자재로 계속 나와줘야 돼요. 이 고리를 빼는 작업, 이 고리를 수없이 빼는 작업이 코바늘의, 코바늘 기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사슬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봤어요. 그럼 이어서 저희 또 원형, 일단 일자로 뜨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원형 시작하는 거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저는 쭉쭉 푸릅니다. 쭉쭉 푸르고, 자, 구자 뒤집어진 상태로 시작하셔도 돼요. 구자 뒤집어진 상태로 이 끝을 잡아주고 손가락 펴서 새끼손가락이 앞에서 T, 두 번째 손가락이 앞에서 T, 첫 번째, 첫 번째와 세 번째 엄지와 중지로 여기를 잡아주고요. 갑자기 손가락 이름도 헷갈려요. 이렇게 말할 때 보면 엄지, 검지, 중지 맞죠? 엄지, 중지로 잡아주고, 자, 이 가운데로 들어가는 연습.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예요. 요 시작점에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줘서 원형으로 우리가 늘려줄 거예요. 처음은 사슬을 합니다. 데리고 한번 나와요. 이 상태가 준비 상태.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사슬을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바늘에 한번 감아서 이렇게 나오면 네 번째 사슬인데 네 번째 사슬하지 않고 이렇게 사슬 세 개 한 상태에서 실 한번 감고 원형 가운데, 시작 제일 큰 구멍 가운데로 들어가요. 들어가서 또 감아서 데리고 나오죠. 자, 그럼 바늘에 세 개가 있어요. 이 세 개 있는 상태에서 감아서 두 개만 빼고, 감아서 두 개만 빼고, 한길긴뜨기 한 코 한 거예요. 자, 또 감아서 시작 큰 원형에 들어가고, 자, 여기 처음 사슬하고 난 다음에 여기 두, 이 두 번째 요 이 부분 있죠? 방금 한길긴뜨기라고 설명한 거. 요건 계속 반복이에요. 한길긴뜨기를 몇 개 하냐예요. 몇 개 하냐. 처음 사슬 세 개 해줬고 지금 한길긴뜨기 한 개 해줬고, 자, 한길긴뜨기는 바늘에 실을 감아서 시작점 제일 큰 원에 들어간다. 나올 때 항상 감아서 데리고 나온다. 그럼 바늘에 세 개. 그쵸? 바늘에 세 개. 요때 또 여길 잡아줘야지 나오기가 편하겠죠? 자, 감아서 두 개만 나와주고 바늘 실, 실 감아서 감아서 또 두 개만 나와줘요. 자, 이게 한길긴뜨기입니다. 한길긴뜨기 지금 두 개 했어요. 두 개. 자, 실 감아서 시작점 원형 들어가고 감아서 나와서, 자, 감아서 두 개 빼고 감아서 두 개 빼고 한길긴뜨기 지금 세 개 했습니다. 이렇게 아홉 개를 해서 전체 열 개를 만들 때가 있고요. 한길긴뜨기를 열한 개를 해서 사슬 세 개 한 것까지 해서 보통 열두 개 할 때도 있고요. 여섯 개, 여덟 개, 열 개, 열두 개. 그건 이제 도안마다 조금씩 틀리고요. 선생님들마다 처음 지정해 놓은 이 크기에 따라서 틀려요. 자, 우선 다시 감아서 들어가서 감아서 나오고, 감아서 두 개 빼고 감아서 두 개 빼고. 전 너무 쉽게 하죠. 왜냐면 수없이 많이 했으니까. 근데 여, 이걸 잘 하기 위해서는 고리를 나오는 연습이 되게 자유로워야 돼요. 저 보면 지금 어려워들 하시는 게 뭐냐면 이 왼손이 거의 지탱을 하고 있지 이 편물 자체가 이렇게 돌아가지 않아요. 왜냐면 하다 보면 이 편물 자체가 막 돌아가시는 분들이 생겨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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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걸 왜냐면 놓으면 어떻게 안 될 것 같고, 안 놓자니 손가락이 내 맘대로 이, 이 중심에서 왔다 갔다가 안 되고, 이 열 손가락의 마디마디가 다 자유롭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거 자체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다른 방법은 없다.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틀려도 좋으니 천천히 천천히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 시간을 들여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보면 저 나와서 볼 때면 여길 잡고 있잖아요. 이 원형 밑에를. 나오고 나서는 이 바늘 아래로 움직여요. 왜냐면 이 구멍을 잘 나와줘야 되니까. 근데 이 구멍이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작아져요. 이렇게 늘려놓은 상태로 유지되지 않거든요. 왜? 우리가 이 두 번째 손가락이 계속 이렇게 당기고 있기 때문에 당기는 상태에서 이 바늘이 여길 나오려고 그러면 잘 안 나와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줘야 되냐? 약간 이 세 번째 나왔을 때 상태에서부터는 첫 번째하고 세 번째가 자연스럽게 여기 바늘 아래로 움직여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나오기 직전 상태로 이 손가락들이 움직여줘야 돼요.
자, 이거 잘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장황하고 쓸데없는 설명이에요. 왜? 이게 벌써 익숙해져 있거든요. 저희 연필 잡을 때 이렇게 이렇게 글씨 쓰잖아요. 근데 여섯 살, 다섯 살 아이들이 이렇게 글씨 쓰기 쉽지 않아요. 이렇게 연필 잡는 거 쉽지 않아요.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선 좀 약간 설명이 빠르고, 저 원래 좀 말이 빠릅니다. 좀 빠르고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 있겠지만 천천히 이 부분이 내가 익숙해질 때까지 하는 게 가장 큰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 필요한 개수가 다 됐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저는 일단 열 개만 할 거거든요. 열 개를 다 했으면 전체 열 개예요. 이게 사슬 세 개까지 포함해서. 그러면 아래를 살짝 당겨주면 이렇게 구멍이 딱 작아지면서 모여집니다. 근데 입은 벌려 있어요. 옛날 게임기 팩맨이라고 아실지 모르겠지만, 음, 저기 모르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얘는 지금 원형 상태가 아니에요. 입이 벌려 있잖아요. 입을 만나게 해주는 부분이 필요해요. 요렇게 만납니다. 요건 빼뜨기예요. 요건 빼뜨기. 그래서 빼뜨기와 빼뜨기 계속 나올 거거든요. 근데 일단 빼뜨기해서 일 단 끝났어요. 한 줄 끝났어요. 한 줄 한 단.